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Bye. 오늘 이거 할 거예요. 망했어? 왜 망해? 길어서? 아이, 멍멍이도 해. 나는 원해요.
I want.
그럼 play는 놀다예요. 그리고 너와 너랑 그러면 with you예요. 너와 함께 with you. 우리 한국말은 다 틀려요. 너와 함께. 너랑 너와. 그러죠? 영어는 똑같아. 너와
With you.
너와 함께.
With you.
너랑.
With you.
Every day 매일. 자, anymore 다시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 Anyway는 틀린 거예요. 여기서 안 나온 거는 없어요. 우리가 단어로 배웠잖아요. Fight, fought, fought. 써서 배웠죠?
네.
이게 뭐뭐와예요. 뭐뭐와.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해도 되겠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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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요.
I. I. I want.
나는 원해요.
I want.
나는 원해요.
I want.
난 놀기를 원해요.
I want to play.
그렇지. 이거 누구 와야. 나는 너, you가 너죠? 나는 너와 놀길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나는 너랑 놀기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나는 너와 함께 놀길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나는 매일 너와 함께 놀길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every day.
그래요. 나는 너랑 놀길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나는 너랑 매일 놀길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every day.
그렇지. 그리고 여기다가 아무거나 바꿔도 돼요. 나는 나는 필요해요.
I. I need.
나는 노는 게 필요해요.
I need to play.
나는 너랑 노는 게 필요해요.
I need to play with you.
그렇지. Want를 need로 바꾸면 돼. 여기를 빼고요. 알았죠? 네. 그리고 여기도요. Play도요. 배고파? 배고픈 사람. 그래. 그럼 먹게 해줄게. 나는 나는 원해요.
I. I want.
나는 먹길 원해요. 먹는 거 원해요.
I want to eat.
나는 너랑 먹는 거 원해요.
I want to eat with you.
그렇지. 여기 자리에 play에다가요. 먹는 것만 넣으면 돼요. 나는 나는 먹는 걸 원해요.
I. I want to eat.
나는 너랑 먹는 거 원해요.
I want to eat with you.
나는 매일 너랑 먹는 걸 원해요.
I want to eat with you every day.
그래. 나는 공부하길 원해요. I want to study. 여기서 일로 가는 거예요. 나는 공부하길 원해요.
I want to study.
나는 너랑 공부하는 거 원해요.
I want to study with you.
나는 너랑 매일 공부하는 거 원해요.
I want to study with you every day.
Every day.
봐봐요. 여기다가 need, like 다 붙이는 거예요.
네.
여기 play 위다가요. 모든 동사 다 집어넣어도 돼요.
네.
그러면 규린이하고 한바탕 싸워볼 사람 누구? 민서가 규린이랑 싸우고 싶대. 나는 규- 규린이랑 아, 싸우길 원해요.
I want fight with 규린.
그렇지. 그럼 싸워. 알았지요? 규린아, 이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기면 너도 싸워. 못 이기면요, I don't want만 바꾸면 돼. 싸울 수 있어? 그러면 나는 음, 싸우고 싶어. 음, 민서랑. 자, 싸운다. 나는 원해요.
I want.
나는 싸우길 원해요.
I want fight.
나는 너랑 싸우길 원해요.
I want to fight with you.
와우, 시비 거는데. 나는 그럼 한 방 먹이자. 나는 너랑 매일 싸우길 원해요.
I want to fight with you every day.
자, 나는 다시는 너랑 안 놀 거야. 삐지는 거죠. 동생이 언니한테 도전장을 내밀었는데 기분 나쁘죠? 민서야.
네.
나빠 안 나빠?
나빠요.
음, 나쁜데 왜 웃어? 미쳤네. Are you crazy? 그러면 나는 원해요.
I want.
나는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나는 놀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play.
나는 규린이랑 놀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play with 규린.
나는 다시는 규린이랑 놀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play with with 규린 anymore.
그죠? 아까 길다고 했던 거, 어, 길어 안 길어? 대답이 없네. 길구나. 그래도 말을 할 수 있잖아. 자, 나는 나는 원해요.
I. I want.
나는 원해요.
I want.
나는 놀고 싶어요.
I want to play.
난 놀고 싶어요.
I want to play.
나는 너랑 놀고 싶어요.
I want to play with you.
나는 너랑 매일 놀고 싶어요.
I want to play with you every day.
그랬다가는 엄마한테 혼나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놀아. 엄마한테는 어떻게 해야 돼? 플레이를 뭐로 바꿔야 돼요? 그러면 이쁘겠지. 나는 원해요.
I want.
난 공부하고 싶어요.
I want to study.
나는 공부하고 싶어요.
I want to study.
나는 너랑 공부하고 싶어요.
I want to study with you.
나는 매일 너랑 공부하고 싶어요.
I want to study with you every day.
그런데 여기 음, 선호 이뻐 미워?
미워.
미워? 미우면 나는 너랑 다시는 공부하고 싶지 않아. 그렇게 선호야, 진짜 미운 거 아닌 거 알지? 어, 설정이야. 나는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나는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study.
나는 선호랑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study with Sunho.
나는 다시랑 선호랑 공부하기 싫어요.
I don't want to study with Sunho anymore.
그래, 누가 해볼까? 후일? 연아, 응. 나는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나는 놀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play.
나는 너랑 놀고 싶지 않아요.
I, I don't want to play with you.
나는 너랑 다시는 놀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play with you anymore.
그 근데 우리가 삐지면 어떻게 해야 돼? I don't want to play with you anymore. 다시는 나랑. 근데 삐져, 삐져갖고 살살 웃으면서 하면 안 돼요. 나는 너랑 다시는 안 놀 거야. 장난이잖아. 그러니 세게 해야 돼요. 그럴 때는 strong하게 넣어야 돼. I don't want to play with you anymore. 난 너랑 다시는 안 놀 거야. 이러는 거야. 엄마한테 저럴 때도 영어로 하면 좀 엄마가 커버해 줄 수 있어. 알았지? 어. 나는 좋아해요.
I like.
나는 노는 거 좋아해요.
I like to play.
나는 너랑 노는 거 좋아한다.
I like to play with you.
나는 원해.
I want.
나는 먹길 원해.
I want it.
나는 우리 엄마랑 먹길 원해요.
I want to eat with my, my mom.
그죠? I want to eat with my mom. 나는 우리 엄마랑 맨날 먹는 거 원해.
I want to eat with my mom every day.
친구랑 많이 놀 수 있어. 난 너랑 놀고 싶어. 난 너랑 놀기 싫다. 난 너랑 어, 공부하고 싶어. 난 너랑 공부하기 싫다. 난 너랑 가고 싶어. 난 너랑 가기 싫다. 너랑 운동하고 싶어. 운동하기 싫다. 다 넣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여기다가 다 넣을 수 있죠?
네.
자, 한 사람씩 해본다. 은유. 나는 매일 너랑 놀길 원해요.
I want to play with you every day.
음. 규린이, 나는 나는 원하지 않아요.
I I don't want.
난 놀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play.
난 너랑 놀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to play with you.
난 다시는 너랑 놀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to play with you anymore.
음, 연아? 연아는 착하게 공부시킬까? 나는 나는 원해요.
I. I want.
나는 공부하길 원해요.
I want to study.
나는 너랑 공부하길 원해요.
I want to study with you.
나는 너랑 공부하길 원해요. 매일.
I want to study with you every day.
Right. 그러면은 민서는 놀고 공부하기 싫게 해줄게. 오늘 쉽게 놀아. 나는 나는 원하지 않아.
I I don't want.
나는 공부 원하지 않아.
I don't want study.
나는 너랑 공부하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I don't want study with you.
나는 너랑 다시는 공부하고 싶지 않아.
I don't I don't want study with you anymore.
그러지. 선호는 가게 해줄게. 졸려?
나는 원해요.
I want.
나는 가, 가고 싶어요.
I want to go.
나는 너랑 가고 싶어요.
I want to. I want to go with you.
나는 너랑 매일 가고 싶어요.
I want to go with you every day.
음, 동관이는 안 가게 해줄게. 여기서 평생 공부하자. 나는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나는 음, 가는 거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to go.
나는 너랑 가는 거 원하지 않아.
I I don't want to go with you.
나는 다시는 너랑 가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to play. I go with you anymore.
음, 이렇게 동사도 여기 with you, with my mom, with my friend, with my, my dad, with my grandpa, 아무거나 with my dog. 동물도 넣어도 되고 여기 뭐 모든 거를 넣어도 돼. 바나나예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바나나예요.
아, 그거 같아. 막 이렇게 너무
치킨 날개, 치킨 날개. 네.
그래, 그리고 봐봐. 자, 한국말은 봐봐. 한국말은 나는 바나나를 먹어요.
I.
먹는다. 그러지.
네.
근데 영어는 나는 바나나를 먹는다 그러면 안 돼. 내가 얘기했죠. 나는 그러면 는, 은는 이가가 첫 번째야. 대답할 때 뭐뭐 해요. 뭐뭐 한다다다다다가 두 번째야. 이시 뭐예요? 먹다죠? 그럼 몇 번째 와야 돼?
두 번째.
두 번째 와야 하잖아. 두 번째. 그죠? 이건 뭐예요? 바나나를. 그죠? 몇 번째 와야 돼요?
세 번째.
세 번째. 을, 를. 이거 정말 중요해. 나는 뭐뭐 한다부터 뱉어놓고 물건을 가져오는 거예요. 나는 공부해요. 나는 영어를 공부해요. 나는 영어를 공부해요. 한국말은 그러죠. 영어는 어떻게 해야 돼? 은는 이가가 먼저고 다다다다다 공부한다. 다다다다 영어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영어를 공부해요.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그죠? I study English. I 나는 study 공부한다. English를 영어를 이렇게 나와야 돼. 요거는 잊어버리면 안 돼. 요게 바뀌면요. 바나나가요.
이슬 먹는 거.
그렇지요. eat이라는 게 먹는 건데 바나나가 이렇게 뒤집어진 거예요. 말도 안 돼. 어순이 안 돼. 알았죠? 기억해야 돼.
네.
Foreigners, please watch my videos. It can help a lot. Click the like button and don't forget subscribe button. See you on my next videos.